뭘까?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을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지? 내가 영상을 왜 찍을까? 왜 책을 읽었을까? 왜 철학을 공부했을까? 내가 왜 음악을 했을까? 내가 왜 노래를 만들었을까? 내가 왜 그림을 그렸을까? 내가 무엇을 위해서 한 거지? 아, 채우기 위해서였지. 근데 충분히 채우지 않았나? 왜 달라지는 게 없지? 왜 변하는 게 없지? 뭐가 부족하지? 내가 너무 배우기만 했구나. 저에게 부족한 것은 실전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공부한 것들을 개인 작업이나 과제에만 활용했지 실제 업무에 활용했던 경험은 매우 적다 보니까 그동안 많이 공부하고 양분을 쌓기는 했지만 그것을 열매로 만들 어떤 하나의 발걸음이 없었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언가 좀 막혀 있었던 것 같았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명확한 답이었던 것 같아요. 배우기만 해서 뭐해요? 실전에 뛰어들어야지. 백날 공부하고 연습해봤자 실전에 투입되지 않으면은 그저 내 머릿속에만 쌓여있을 뿐. 내가 음악했던 거, 공부했던 거, 그림 그렸던 거, 영상 찍었던 거 전부 다 내 영감이 되고 아이디어가 돼서 내 작업물을 만들고 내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을 느끼니까 그제서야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동계 현장 실습이 저에게 그 실전의 경험을 제공해주는, 제가 그동안 쌓았던 양분들을 모두 모아서 큰 열매로 만들어내는 그런 경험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있었던 왠지 모를 답답함과 이번 동계 현장 실습을 하면서 느낀 시원함, 그리고 어떤 식으로 발돋움하게 되었는지 이 영상으로 한번 나타내 보았습니다. 물은 100도씨가 되기 전까지는 끓지 않잖아요. 그래서 끓는 점이 되기 전까지 자기가 얼마나 뜨거워지고 있는지 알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양분을 얻고는 있지만, 공부하고는 있지만 끓는 점까지 단 1도가 부족한 그런 경우에 많이 놓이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그 1도를 채워주는 것이 바로 실전인 것 같습니다. 물론 공부도 중요하고 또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것이 실전, 특히나 주도적으로 일했고요. 책임지고 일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 써야 했고 전부 공부해야 됐고 총괄해야 됐고 그 과정에서 공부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실전에서 결과물로 내야 했고요. 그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고 나서 보니까 명실상부 영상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제야 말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